그럼 정식으로 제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삼십일 회 거제 시민의 날 기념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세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수어 통역을 도와주실 우리 김장화 수어 통역사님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로 함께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진짜로 가요? 진짜로 가요?
네, 고맙습니다. 자, 올해는 거제가 지금 이름으로 불린 지 꼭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. 시간이 참 빠르지요. 어, 특히나 이번 행사는 고현항 매립지에서 처음으로 마련됐는데요. 앞으로 시민공원이 될 이곳에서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거제의 어제와 내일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더 뜻깊습니다. 거제는 이제 동남권의 중심 도시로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 흐름 속에서 우리 기념식의 슬로건, 하나 되는 시민, 함께하는 거제가 더 크게 와닿는데요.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모으고 또 거제 내일을 그려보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. 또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안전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삼십일 회 거제 시민의 날 기념식, 오늘 이 자리 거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. 그 가운데 거제를 위한 일이라면 늘 발벗고 앞장서시는, 서주시는 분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분들 함께해 주셨는지 화면과 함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자, 거제 일이라면 가장 먼저